이 환자에게 적용되는 시술법은 암냉동 제거술. 말 그대로 암덩어리를 얼려서 없애는 시술법입니다. 암 조직의 중심 온도를 영하 40도까지 급속히 내려 조직을 괴사시켜 암덩어리를 없애버리는 시술법입니다. 국내에서는 다소 생소한 이야기처럼 들리지만 사실 이 시술법은 이미 해외에서는 안정성과 효과가 입증됐습니다.
영하 40도 이하에 이제 냉기를 가하면은 세포가 괴사가 됩니다. 그 동상하고 같은 원리이고요. 그래서 그거를 암세포에 적용을 해서 암세포를 얼려 죽이는 방법입니다. 암을 완치하는 데 있어서 전신 마취를 하지 않고 마치 주사 맞듯이 국소 마취 하에서 암을 치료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이 시술은 수술이 불가능하거나 수술로 제거하기 어려운 종양에도 적용할 수 있고 기존 방사선 치료나 화학요법에 동반되는 부작용이 없습니다. 또한 환자의 고통과 출혈이 적고 회복이 빨라 수술 후 하루 이틀이면 퇴원이 가능합니다. 초기암은 완치가 가능하고 말기암은 방사선요법과 병행해 시술이 가능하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특히 CT 같은 영상 장비로 시술 부위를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시술하기 때문에 정확하고 안전하며 암세포의 특성에 따라 대응이 가능하다는 것이 특장점입니다.
바늘이 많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이제 시간이 오래 걸리고 또 주변 합병증 때문에 신경 쓸 게 더 많아서 중간중간에 CT를 찍어가면서 하다 보면은 시간이 이제 길게는 3시간짜리 걸립니다.
현재 해외에서는 전립선암과 신장암, 폐암, 간암, 유방암 치료에 시술되고 있고 우리나라에서도 전립선암과 간암, 폐암 치료 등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다만 전립선암과 신장 폐암은 건강보험이 적용되지만 간암은 비급여로 환자 부담이 큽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메이오 클리닉이나 이제 잘 아시는 보스턴의 하버드 의과대학 병원 뭐 이런 병원들에서 다른 치료로는 좀 조절이 좀 어려운 전이암, 그리고 뭐 재발암 이런 암에 대해서도 필요할 때에는 냉동 치료가 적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환자에 있어서도 이제 우리나라에서 치료 범위가 확대되지 않을까.
암 환자의 치료 기회를 확대하면서 부작용을 줄여주는 암 냉동 제거술. 암 환자들에게 희망의 빛이 되고 있습니다.